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배우물다육농장입니다. 아, 어제 금요일날 영상 하루 쉬어서요, 여러분들께 아, 이쁜 다육이들 아, 못 보여드렸습니다. 오늘 아, 토요일이지만 아, 오늘 또 이쁜 아이들 쭉 보여드릴게요. 아, 오늘 내일 그 주문하시는 거는 제가 오늘 택배가 안 되니까 월요일날 또 일괄적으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군생들, 멋진 군생들 많고요. 어, 또 아주 여러분들 보시면 너무 이쁜 그 다육이, 아, 반하실 다육이들이 아, 곳곳에 잘 숨어 있습니다. 잘 보시고요. 또 이쁜 다육이들 주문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거 첫 번째 사라이매입니다. 사라이매. 자, 사라이매 군생이고요. 어, 저희가 예전에 사라이매는 전부 에두짜리만 아마 보여드렸던 것 같아요. 이렇게 군생들, 어, 처음으로 보여드리는 것 같아요. 자, 크기는 보통 십삼 센티미터 이상 어, 되는 크기예요. 화분이 좀 아, 꽉 차가지고 적어 보이지만 크기 굉장히 좋아요. 자, 만 육천 원씩 드립니다. 사라이매. 자, 요거 사라이매는 어, 만 육천 원 드릴게요. 만 육천 원. 자, 그리고 요거는 문가드니스 금입니다. 문가드니스 금 자연이고요. 요거는 어, 이만 원 드립니다. 이만 원. 자, 문가드니스 금 이만 원 드립니다. 크기는 십이 센티미터 충분히 되고요. 자, 문가드, 문가드니스 금은 이만 원 드립니다. 자, 여기 그 베르베르가 있습니다. 베르베르. 아, 베르테르. 베르테르 요거는 아, 육천 원씩 해드릴 거고요. 육천 원. 지금 화분이 작아요. 이것도 화분이 굉장히 작아서, 어, 분갈이 받으시면 넓은 분에 분갈이 하시고요. 물 충분히 주시기 바랍니다. 이거 십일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자, 베르테르, 아, 육천 원 드리고요. 자, 육천 원 드립니다. 자, 여기 턱시판철화는 이제 두 개가 지금 남아서 다시 또 보여드립니다. 자, 만 원씩 해드리는 턱시판철화고요. 정말 잘 달궈져서 따글따글 합니다. 이거 따글따글, 따글따글 턱시판 요거 만 원 드립니다. 만 원. 자, 크기는, 어, 요것도 십 센티미터, 어, 폭 됩니다. 십 센티미터. 자, 턱시판 철화는 만 원씩 드리고요. 자, 그리고 요거 목단이죠. 목단. 아, 목단 꽃이 이제 저 지난번에 아, 여러분들께 꽃을 못 보여드렸어요. 그래서 꽃이 이제 오늘은 요 꽃 있는 것만 지금 보여드립니다. 목단. 자, 요렇게 예쁜 꽃이 펴요. 요 목단 꽃은 그래도 일반 선인장보다 꽃이 좀 오래 갑니다. 아주 이렇게 예쁜 꽃이. 자, 오만 원짜리고 사만 원씩 해드렸었어요. 사만 원씩. 제가 이렇게 보면요, 요 가운데 까맣게 보이시죠? 요런 거 꽃대 있는 거예요. 요렇게 꽃대가 나오는 것만, 아, 제가 먼저 드릴 겁니다. 이렇게 꽃대 있는 것만.
자, 받으시면 이런 건 꽃대가 없고요. 꽃대 있는 거 드립니다. 요거 삼 두짜리, 삼 두짜리 있는데 또 이렇게 군생 필요하시면 삼 두짜리 똑같이 가격 드리니까 요거 갖다 키우시던지요. 삼 두가 두 개 있고요. 이게. 자, 꽃대 이렇게 있는 거 드립니다. 자, 여기도 꽃대가 살짝, 아, 요거는 지은 건가 봐요. 그냥 꽃대 요거 지금 아직 안 핀 거를 먼저 드리도록 할게요. 요거 확실하고요. 요거 확실하고, 자, 요거 확실합니다. 자, 요거는 목단은 사만 원씩 드립니다. 꽃이 너무 예쁘죠? 이거 보세요. 자, 아주 꽃이, 목단 꽃이, 꽃이 이렇게 예쁘게 핍니다. 조그만 그 몽우리가 나와서 이렇게 큰 꽃이 펴요. 자, 목단 사만 원 드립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어, 멀로 샤넬이에요. 이건 좀 분갈이를 좀 하셔, 해야 되는데 제가 분갈이를 아직 못했고요. 분갈이 하기 전에 여러분들께 보여드립니다. 가격, 어, 저렴이 드릴게요. 요거 육천 원씩 드립니다. 멀로 샤넬. 지금 화분이 이렇게 포트에 들어있어서 그렇지, 예, 옮기면 또 커요. 이게 굉장히 커요. 꽉 차가지고 포트에 꽉 차가지고 빠지지도 않네요. 자, 요거, 어, 팔 센티미터 가까이 됩니다. 지금 펴지면 이렇게, 어, 크기는 괜찮아요. 자, 멀로 샤넬 육천 원씩 해드립니다. 육천 원. 자, 멀로 샤넬은 이렇게 중앙에 보면 아주 굉장히, 아, 투명하고 맑게 이렇게, 어, 젤리 타입으로 크는, 어, 품종입니다. 멀로 샤넬 잘 아실 거예요. 자, 육천 원씩 드립니다. 멀로 샤넬은. 자, 여기, 어, 많은 것 중에 얼굴 이렇게 배치가 잘 되고요. 동글동글한 거 드리도록 할게요. 자, 멀로 샤넬입니다. 어, 홍화장입니다. 자, 홍화장도 여러분들께 보여드린 지 꽤 오래된 것 같아요. 이것도요. 이것도 군생들, 아주 멋진 군생들이고요. 아, 이거 아주 꽉 차 있어서 화분이 이게 뺐다가 넣었다 하니까 자꾸 입장이 망가지는 것 같아요. 이거 안 뺄게요. 안 빼고 그대로 보여드립니다. 자, 홍화장 요거는 아, 만 원씩에 드립니다. 만 원이요. 자, 홍화장 만 원씩에 드릴 거예요. 자, 굉장히 이것도 물 들면 진짜 빨갛게 잘 드는 아이예요. 꼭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 철화처럼 이렇게 아주 예쁘게 나옵니다. 자, 홍화장, 어, 위에 자구들 엄청 나와 가지고요. 한번 키워보세요. 정말 멋지게 클 것 같아요. 홍화장 만 원씩 드립니다. 만 원. 크기 보통 뭐 십사 센티미터, 뭐 십오 센티미터 정도 돼요. 자, 홍화장 만 원씩 드릴게요. 자, 이거 맨 처음에 보여드렸던 그 매직잼 골드입니다. 매직잼 골드. 아주 물이 잘 들었고요. 가격도 저렴하게 드립니다. 요 정도면 지금 가격대에 만 이천 원 드릴, 드릴 건데요. 만 오천 원짜리 만 이천 원에 드리는데 굉장히 좋아요. 크기 좋고요. 아주 물도 잘 들었고 좋습니다. 이 트레이에 지금 세 개씩 지금 담겨 있거든요. 폭이 이렇게요. 크기 큰 아이들입니다. 자, 이거 보세요.
자, 큰 분에만 심어서 옮겨 놓으면 이런 아이들은 가격이요 또 올라요. 자꾸. 어, 큰 데에 옮겨서 가격도 비싸게 받고 비싸게 받고 농장에서 다 그래요 원래. 자, 이거 보시면 이렇게 큰데 만 이천 원에 드리는 매직잼 골드예요. 좋습니다 아주. 자, 매직잼 골드, 어, 만 이천 원씩 해드리고요. 자, 요거는 그 레드 환타지아입니다. 레드 환타지아. 자, 정말 환타지아예요. 요거는 레드 환타지아. 밑에 이렇게 보시면 이제 하엽이 좀 있어서 하엽 제거하시고요. 좀 큰 분에 심어놓으면 요것도 아주 똘방지게 잘 클 것 같아요. 자, 레드 환타지아 요거 이 두짜리 기준 하시면 되고요. 자, 팔천 원짜리, 아, 육천 원도 드립니다. 육천 원씩 드립니다. 자, 수량은, 어, 있으니까요. 이렇게 좋은 거 먼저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런 거 뭐 사진을 지정해서 달라고 하시면요, 오히려 손해일 수 있어요. 그냥, 어, 좋은 거 알아서 달라고 그러면 진짜 좋은 거 드려요. 얼굴도 더 많고 뭐 이런 애를 드릴 수 있습니다. 자, 레드 환타지아 육천 원 드립니다. 자, 레-, 레드 환타지아 육천 원 드리고요. 자, 요거는, 어, 아, 물 잘 들었죠? 금 잘 들었습니다. 이거 집시금입니다. 집시금. 저희들 집시군생들 보통, 어, 만 원씩 팔았죠. 군생들 얼굴 다섯 개, 여섯 개 붙어 있는 것들. 자, 이건 가격 금이지만 저렴하게 드립니다. 정말 저렴하게 드립니다. 자, 요거 팔천 원씩 해 드릴게요. 팔천 원. 자, 요거는 아마 금방 마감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예뻐서. 자, 목대들도 있고요. 이렇게. 자, 집시금, 어, 팔천 원씩 드립니다. 팔천 원. 가격 정말 좋죠. 자, 이렇게 멋진 아이들 많고요. 그냥 이것도 랜덤으로 드릴 거예요. 가격은, 어, 저렴하게 드리는 거기 때문에 그냥 랜덤으로 드릴 겁니다. 자, 집시금 팔천 원씩 해드립니다. 팔천 원. 자, 이번에는 아, 미파지요. 미파. 미파 군생. 아주 꽃도 계속 피고 지고 해서 한참 꽃이 펴요. 이런 아이들은. 자, 미파. 요런 다육들은 어, 잎이 좀 쭈글쭈글해지는 게 보여요. 그래서 그때 물 한번 저으면 착 하시면 통통해지면서 아주 굉장히 건강하게 크는 아이고요. 어, 육천 원 드립니다. 육천 원. 자, 육천 원에 드리는, 아, 미파예요. 어, 크기 작은 거 아니고요. 이거 화분 크기 보세요. 화분 크기. 자, 미파는, 아, 육천 원씩 드리고요. 아, 핑크플로라 이거 아주 인기 품목이었고요. 여러분들 다 가져가셔서 다시 또 그 중에서 좀 좋은 거로, 어, 좀 선별을 해서, 어, 보여드립니다. 이렇게 멋진 아이들 보여드립니다. 핑크플로라예요. 자, 아직은 물은 덜 들었지만 물 들면 이것도 아주 굉장히 진하게 멋지게 드는 아이입니다. 이만 원씩 드립니다. 자, 핑크플로라는 이만 원씩 드릴 거예요. 자, 이거 보세요. 크기는 십오, 십육 센티미터 정도 충분히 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요.
자, 핑크 플로라 이만 원 드리고요. 자, 이번에는 어, 웨딩입니다. 웨딩 대품이고요. 요거는 정말 어, 이렇게 좋은 아이들은 좀 많지 않아요. 그래가지고 다 여러분들께 저렴하게 드렸는데, 자, 이것도 삼만 원짜리 어, 이만 사천 원씩에 드렸던 아이입니다. 요거 자, 보세요. 크기 보시고요. 자, 웨딩입니다. 웨딩 그 작은 아이들이 아니고요. 이렇게 달궈진 아이예요. 따글따글 달궈진 아이고요. 굉장히 건강합니다. 자, 웨딩은 아, 이만 사천 원 드립니다. 자, 웨딩 이만 사천 원 드리고요. 자, 카시오 적금이죠. 카시오, 카시오 적금. 자, 요 카시오 적금은 지난번에 저희가 오만 원 팔았던 그, 드렸던 그 카시오 적금, 그거 못지 않아요. 사실은. 이게 봉황 타입으로 멋지게 크는 아이입니다. 만 원씩 해드리는, 아, 카시오 적금이에요. 자, 봉황 타입의, 아, 카시오 적금 만 원씩 드립니다. 만 원. 자, 이번에는 아, 써니즈예요. 써니즈가 아, 지난번 더 달라고 하신 분 계세요. 없어서 못 드렸고요. 더 어, 다시 또 어, 몇 개 보여드립니다. 이렇게 써니즈입니다. 써니즈 어, 삼만 이천 원 드립니다. 삼만 이천 원. 자, 써니즈는 어, 삼만 이천 원 드릴게요. 이거. 자, 써니즈 삼만 이천 원 드립니다. 요 크기 한번 보실까요? 크기는 어, 이십이 센티미터 충분히 넘고요. 자, 써니즈 삼만 이천 원 드립니다. 아, 그리고 요거는 제이드 스타금 대품이에요. 제이드 스타금 대품. 아, 요런 것도 저 처음 보여드리는 것 같죠. 저희가 이 크기는. 자, 정말 크고요. 이거 보세요. 자, 높이 보실까요? 높이는 어, 십, 십이 센티미터, 십일 센티미터 뭐 이런 정도 충분히 될 것 같은데요. 자, 이 높이가 이렇고요. 이 크기 보세요. 크기도요. 어, 이거는 어, 이십, 아, 십구 센티미터 충분히 되네요. 자, 이십 센티미터 가까이 되는, 어, 제이드 스타 금입니다. 금 상태 한번 봐보세요. 자, 금이 아주 멋지게 들었고요. 요거는 사만 원에 드립니다. 제이드 스타 금 사만 원 드릴게요. 제이드 스타 금 사만 원 드리고요. 잠깐만요. 제가 이쪽으로 갈게요. 자, 요거는 그 환엽 주피터입니다. 환엽 주피터 아주 입장 보세요. 입장. 자, 굉장합니다. 요거 만 육천 원에 드립니다. 만 육천 원. 환엽 주피터 만 육천 원에 드릴게요. 멋지죠? 물도 잘 들어가고요. 이거 보시면 십, 이것도 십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십오 센티미터. 자, 환엽 주피터 만 육천 원씩 드릴게요.
자, 환엽 주피터는 만 육천 원 드립니다. 자, 요거 수연이, 어, 다시 저, 지난번 다 마감 돼 가지고, 어, 요거 두 개가 지금 제가 또 다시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어, 크기 굉장히 좋고요. 이 자연군생에다가 아주 굉장히 큰 크기예요. 요거는 오만 원짜리 사만 원에 드렸습니다, 제가. 자, 크기 한번 보세요. 자, 이거 크기 보시면, 어, 이거 삼십 센티미터 가까이 돼요. 이렇게 포-, 폭이, 전체 폭이 굉장히 큰, 어, 수연이고요. 자, 요거는 사만 원 드립니다. 사만 원. 자, 사만 원에 드리는, 어, 수연 군생이고요. 너무 예쁘죠, 수연도. 아, 이쁜, 어, 수연 보여드렸고요. 아, 요번에는 그 슈가베이비 아주 묵둥이 군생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아주 굉장히 크기가 좋은 그 슈가베이비입니다. 아주 오래된 묵둥이고요. 완전 따글따글 돌덩이에요. 이거는 이거 더 집어 던져도 어디 뭐 상처 하나 안 날 정도로 따글따글, 아, 굳혀진 아이입니다. 대품이고요. 지금 요 슈가베이비가요, 이렇게, 자, 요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있는데, 아, 대품 여섯 개 있어요. 이거는, 어, 시중가 지금 육만 원입니다. 육만 원. 육만 원인데, 자, 오만 원에 이거 드릴 거예요. 오만 원. 자, 이거 슈가베이비, 아, 대품 군생, 요거는 오만 원에 요거 드립니다. 자, 크기 보세요. 크기는, 아, 십육 센티미터, 아, 십육 센티미터 이상, 아, 충분히 됩니다. 굉장히 아주 따글따글 굳혀진 아이입니다. 자, 슈가베이비 요거는 오만 원 드리고요. 자, 그리고 오늘, 아, 마지막으로 이거 보여드립니다. 요 뒤에는 내일 보여드릴게요. 아, 요거, 어, 카시오 적금 봉황입니다. 앞에 제가 간단하게 그 만원짜리 한번 보여드렸죠. 그거, 어, 비슷한 뭐 품종이라고 아까 말씀드렸는데, 요거는 정말 봉황이에요. 정말 봉황, 카시오 적금 봉황이고요. 요거는 어, 시중가 또 육만 원짜리입니다. 육만 원짜리. 자, 오만 원에 계속 드렸고요. 요거는. 아, 크기도 요거는 보통 뭐 한 이십, 어, 가까이 되는 크기들입니다. 이렇게. 자, 요것도 인기가 너무 좋아가지고 여러분들 하셔서, 어, 또 추가로 갖다 주문을 하신 분이 또 별도로 계시고요. 어, 굉장히 아주 인기가 좋았습니다. 요거, 어, 카시오 적금 봉황, 요렇게, 요렇게, 이런 식으로, 어, 이쁜 아이입니다. 자, 오만 원씩에 드립니다. 오만 원. 자, 카시오 적금 봉황 오만 원에 드리고요. 제가 오늘은 또 여기까지 해서 보여드리고요. 내일 또 추가로 쭉 연달아서 또 영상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행복한 주말 되시고요. 어, 항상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